라며 변호사인 저를 상대로 바보 취급하며 돈을 요구합니다. 나 변호사야. 지금 나 바보 취급해?
변호사라고 또 잘난 척하네. 그렇게 변호사 놀이하고 싶으면 나한테 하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해. 너가 마음대로 내 계획들을 망쳐놓잖아.
내가 놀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일한다고 그런 건데 당신이 계획 세웠다고 해서 뭐든지 다 될 거라는 생각하지 마.
그러니까 너는 잘못한 게 없다는 거지? 진짜 너랑 결혼한 거 후회된다.
저는 남편이 결혼한 게 후회한다고 말한 게 두 번째라서 저도 모르게 되물었습니다. 당신 정말 나랑 결혼한 거 후회돼?
글쎄, 잘 모르겠네.
아까는 후회한다더니 신혼여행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싸우지 좀 말자.
그러니까 위로금 삼백만 원 주면 봐주겠다니까? 지금 너 때문에 충격받아서 회사 가기 싫어. 삼백만 원이면 월급보다 많고 한 달 놀 수 있잖아?
초등학생도 안 할 법한 말을 해왔습니다. 더구나 아내인 저에게 돈을 뜯어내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일하고 싶지 않다고까지 선언했습니다. 저는 신혼여행이나 남편과의 생활을 위해 열심히 일해왔는데 갑자기 모든 것들이 바보처럼 느껴졌어요. 삼백만 원 주면 허튼 데 쓰지 말고 호텔을 더 좋은 데로 예약해. 이왕이면 유용하게 써야지. 저는 남편이 양보하지 않을 것 같아 다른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내 말 들었어? 나 일하러 가기 싫다니까? 변호사라서 돈 잘 벌잖아. 호텔은 이거랑 별개로 업그레이드하면 되잖아.
남편의 말에 따르면 오로지 제 돈으로 마음껏 여행을 즐기고 싶어 하는 거였습니다. 당신 모아놓은 돈은 있어?
없는데 내가 돈을 왜 모아?
뭐? 그럼 신혼여행 비용은 어떻게 하게?
너가 돈 모아둔 게 있을 거 아니야? 나는 친구 만나서 한두 잔 하면 월급 금방 다 써버려. 나한테 위로금 줄 것도 있으니까 그런 의미로 전액 부담해. 그리고 호텔은 알아서 업그레이드 해둘게.
이때 남편의 폰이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해요. 그런 걱정할 필요 없고 그냥 오면 돼요.
전화는 단 일 분 만에 끝났어요. 누구야?
엄마야, 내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려고 했는데 일정이랑 예약 같은 건 다 내가 다시 수정할 테니까 당신은 잔말 말고 경비만 잘 내줘.
남편은 할 말만 하고 일방적으로 대화를 끝냈습니다. 저는 의미를 모른 채 잠시 멍하니 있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누구를 위한 신혼여행이고 나는 남편의 에이티엠인가? 하는 감정이 요동쳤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돈을 주며 변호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가 보다 하는 것이 비로소 실감났습니다. 그리고 신혼여행 전날을 맞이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여행을 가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제 마음을 눈치채지 못한 남편은 묵묵히 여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그렇고 짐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캐리어만 세 개입니다.
무슨 짐이 이렇게 많아? 삼 박 사 일 아니었어? 제가 이렇게 말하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이제 온 것 같네.
저는 남편의 대답이 이해가 안 갔습니다. 남편이 현관으로 가 문을 열었는데 거기엔 시부모님과 새언니 가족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가족 다 데리고 갈 거야. 싫으면 혼자 살던가.
잠깐만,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예전부터 생각했는데 모처럼 하와이에 가는 거니까 우리 가족도 데려가고 싶었어. 이럴 때 아니면 해외에 나가기 힘드니까.
그래도 그렇지, 신혼여행으로 가는 거잖아.
원래라면 그렇긴 한데 너가 몇 번이나 변경해서 이제 그런 건 감흥 없어. 그냥 내가 계획 다 했으니까 얌전히 내 말 들어. 불편할까봐 호텔 방은 다 따로 잡아뒀어.
그렇게 말하고 남편은 예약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그 화면에는 남편 이름으로 럭셔리 호텔이 다섯 룸 예약되어 있었습니다. 일 박에 이십오만 원인 방이 다섯 개니까 일 박에 백이십오만 원이 나가는 겁니다. 미리 말도 안 해주고 지금 장난해?
장난하는 건 너잖아. 너 때문에 계획을 몇 번이나 바꿨는데 사람 고생한 건 생각도 안 하고 말이야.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되니까 경비나 내놔.
남편은 막말을 저에게 퍼부었습니다. 그걸 보고 시댁 식구들은 희죽희죽 웃고 있어요. 아무래도 남편이 사전에 말을 해둔 것 같았습니다. 아마 제 욕도 했을 것 같네요. 원래도 저와 그다지 사이가 좋지 않은 시댁이었는데 더욱 미움받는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태도와 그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시댁을 보고 뚜껑이 열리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이혼하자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제 말을 듣고 당황했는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곧장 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땡땡씨, 계획이 생각보다 많이 앞당겨졌는데 지금 주소 보내드릴 테니까 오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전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전했더니 마침 근처에 있었다며 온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녀와 전화를 마치자 남편은 긴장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방금 상대방한테 땡땡이라고 했어?
맞아, 그렇게 불렀는데 왜? 아는 사람이야? 진실을 다 아는 저는 남편을 휘둘렀습니다.
아니야, 아무것도.
안면이 창백해진 남편을 바라보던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아들, 무슨 일이야? 어디 아파? 갑자기 얼굴이 창백한데. 그리고 며느리는 하와이에 보내주겠다고 한 거 변함없는 거지?
어머님, 저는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저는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서둘러 땡땡씨를 집으로 모셨습니다. 거실로 함께 들어오니 남편이 넋이 나간 얼굴로 저희를 바라봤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이 결혼하겠다던 땡땡인데 이런 곳에서 볼 줄은 몰랐네요.
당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제 질문과 갑작스러운 그녀의 출연에 시댁 식구들은 영문을 모르는 눈치입니다. 한편 남편은 이마에 땀을 흘리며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 좀 해봐요. 그렇게 가만히 있지만 말고.
이분이랑 결혼 약속도 하고 만날 땐 세상 좋았죠? 저는 단번에 진실을 들이댔습니다.
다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왜냐고? 이분은 제 의뢰인이에요. 당신의 행동이 수상해서 저에게 의뢰한 겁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당신인 줄은 몰랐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기분 느껴봤어? 이제 어떻게 해줄까?
난 꼬리 친 적 없고 저 여자가 날 꼬신 거야?
당신 미쳤어? 증거가 충분히 있는데 그걸 누가 믿을 것 같아? 그리고 유부남이란 건 왜 속인 거야? 여자를 농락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이건 너무하잖아. 듣고 있던 시아버지가 화가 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놈의 자식, 너 밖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닌 거야? 지금 이 상황 어쩔 거야?
아니에요. 이거 다 모함이에요.
남편은 필사적으로 부정했습니다. 땡땡씨가 의뢰해왔을 때 사진을 보고 당신이란 걸 알게 되면서 모든 걸 다 말하고 돕기로 했어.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증거를 모으고 있었어. 아마 증거가 많아서 빠져나가기 힘들 거야. 그리고 이런 거 내 전문인 거 알지? 신혼여행도 미루면서 개처럼 일하느라 당신 같은 남자는 어떻게 조져야 하는지 너무나도 잘 아는데 어디 한번 나한테 탈탈 털려볼 거야?
까짓것 할 테면 해봐. 나도 변호사 선임할 거야.
누가 변호해줄 것 같아? 돈도 없으면서 입만 나불대면 되는 줄 아네.
그렇다고 이대로 물러날 순 없지.
얼른 진심으로 사과해. 당신 마음대로 모든 계획 세워놓고 나 때문인 것처럼 말한 것도 사과해.
저는 사과도 필요 없고 법으로 다 청구할 거니까 두고 봐요. 그리고 두 번 다신 얼굴 못 들고 다니게 동네방네 소문도 내줄게요.
여보, 미안해. 그냥 나는 잠깐 기분 전환만 했을 뿐이야. 이거 말곤 다른 뜻은 없었어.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한 번만 용서해줘.
진심 같지도 않고 당신이랑 어울리지 않는 사과네. 나를 에이티엠처럼 취급하고 안 들켰으면 계속 한눈 팔았을 거란 거 모를 것 같아? 당신이 내 입장이라면 용서할 수 있겠어? 제가 되묻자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당신과는 이혼이야. 귀찮지 않게 내가 다 처리해 줄 테니까 당연히 위자료도 알아서 다 청구해 줄게. 그리고 신혼여행은 영원히 취소야.
또 취소야.
남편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어이없게도 아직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남편에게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아니다. 여행 가고 싶으면 가면 되지. 모두 다 당신 명의로 예약해놨잖아. 그러니까 다 함께 하와이 가서 놀다 오면 되겠네. 어차피 지금 환불하면 얼마 못 돌려받을 텐데 당신 돈으로 다 모시고 다녀오면 되겠네. 그러자 남편은 이제야 깨달은 듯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지금 예약한 것만 해도 수백만 원인데 내가 그런 돈이 어딨어. 여보, 다시 한번 생각해봐.
남편은 제 다리에 매달렸습니다. 저는 위에서 내려다보며 한마디 했습니다. 더러운 손으로 내 다리 만지지 마. 제 눈을 본 남편은 천천히 손을 떼고 바닥에 손을 댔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푹 숙인 채 바닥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고 그녀와 저는 마음이 조금 풀렸습니다. 시부모님은 믿을 수 없는 것을 보는 듯한 눈으로 끝까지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말이죠. 어머님, 아버님, 죄송하지만 남편과 여행 다녀오세요. 저는 이제 이혼 절차 준비해야 해서 함께 못 가요.
며느라, 남자가 사회생활하다 보면 실수할 때도 있는 건데 어떻게 한 번만 용서해 줄 수 없겠니?
아들이 용서를 빌잖아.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시부모님은 저에게 용서해주라고 하셨지만 저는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었습니다. 저도 사회생활하고 있고 용서를 빌어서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결국엔 제가 배신당했는데 용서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저도 저희 집에서는 소중한 딸인데 저희 부모님은 용서하지 말라고 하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하자 시부모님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돌렸어요. 당신한테 땡땡씨 거랑 내 것까지 합쳐서 내용 증명 보낼 테니까 나중에 잘 읽어보도록 해. 여행 잘 갔다 오고 이 집은 내가 계약했으니까 돌아올 땐 다른 데로 가. 비밀번호도 바꿀 거야. 그렇게 말하고 저는 땡땡씨를 데리고 집을 나가려 하니 남편이 울부짖었습니다. 나이 든 남자가 부모에게 매달리는 모습을 보니 진심으로 한심했습니다. 신혼여행을 계속 취소했던 게 약간은 미안하지만 그래도 용서하지 않고 이혼하기로 마음먹은 건 잘한 것 같습니다. 그 후 땡땡씨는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고 하고 전 남편은 부모님 집에 들어가서 산다고 합니다. 길에서 한 번씩 볼 때가 있는데 머리에 탈모도 좀 생긴 것 같고 살도 좀 빠져 보였습니다. 모든 게 다 뿌린 대로 거둔 거겠지요. 지금은 바쁘지만 나중에 저도 좋은 사람 만나서 진정으로 행복한 신혼여행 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